코펜하겐의 니하운, 이곳은 정말 특별한 곳입니다. 삼 박 사 일 동안의 여행을 계획하신다면 이곳에서 꼭 경험해야 할 것들을 알려드릴게요. 니하운은 십칠 세기부터 시작된 역사적인 항구로 오늘날에는 다채로운 색상의 건물들과 함께 레스토랑과 술집이 즐비한 유흥구역으로 변모했습니다. 특히 해질녘에 방문하면 더욱 아름답습니다. 길가에 앉아 칼스버그 맥주 한 잔을 마시며 지나가는 사람들과 배들을 구경하는 것은 잊지 못할 경험일 거예요. 니하운 주변에는 다양한 덴마크 전통 음식을 맛볼 수 있는 맛집들이 많습니다. 스칸디나비아 특유의 생선 절임과 갓 구운 해산물을 차가운 맥주와 함께 즐겨보세요. 특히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 카페에서 아이스크림도 꼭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답니다. 니하운 외에도 코펜하겐에는 많은 명소들이 있습니다. 인어공주 동상, 아말리엔보르 궁전, 티볼리 공원 등이 대표적입니다. 자전거를 대여해 도시를 둘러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코펜하겐의 자전거 도로는 매우 잘 발달되어 있어 도보보다 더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어요. 니하운은 도보나 자전거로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며 대중교통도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. 여행 일정은 각 명소의 개방 시간과 입장료를 확인해 미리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. 코펜하겐의 분위기를 느끼려면 도보로 관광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. 이렇게 코펜하겐의 니하운과 그 주변 명소들을 경험하면 정말 특별한 여행이 될 것입니다. 즐거운 여행 되세요.